차이 나고 그냥 즐겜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. 오, 근데 그 와중에 <laughs> 그분님 잘하시는데요? 그 와중에 그분 잘하는 거 뭐야? <laughs> 네. <laughs> 일부러 안 맞아줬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카이카이 유튜브입니다. 오늘도 제가 크래프트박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러는데, 크래프트박스는 게임만 해도 문화상품권이나 PC방 이용권 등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런처입니다. 여기서 이제 다운로드를 누른 다음에 이제 런처에 들어가셔서 이제 런칭 이벤트를 클릭하셔서 이벤트를 확인할 수 있는데, 오늘 소개해드릴 이벤트는 이제 게임을 하고 5,000원 문상을 받자 이벤트입니다. 이렇게 게임만 하면은 이제 매일 이제 이렇게 마일리지를 받을 수 있는데, 이 마일리지는 이제 문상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한번 이제 직접 플레이를 해보시고, 또 이제 여기 보면은 다양한 이벤트 게임 리스트가 있으니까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이거 리븐이 이길 것 같은데? 와. 아, 이거 근데 진영이 너무 안 좋다, 블루팀. 아, 이거 뭔가 리븐이 혼자서 1대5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아쉽다 이거. 와, 리븐 보여주나? 리븐 보여주나? 리븐 가나? 아, 그냥 여기서 한타 열릴 것 같아요. 다리우스 있는 데서 한타 하는 거 나쁘지 않아요. 와, 근데 와, 미포 궁 잘 썼다. 썼는데 이거 리븐이 스타 잘랐어요 지금. 이거 리븐이 다 잡겠는데요 그냥? 저거 와, 다 잡았어요.